다육식물 표현 방법 중 목대가 나무처럼 단단히 목질화가 된 다육식물들을 보고 묵은둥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오늘은 다육식물 묵은둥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또 이번 영상을 보시고 나면 다육식물을 구매하실 때 혹은 다육식물을 보실 때 더욱 재밌게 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으니 이번 영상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farm's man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다육식물을 묵은둥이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다육식물을 아직 접해보시지 않은 분들이나 아직 입문자분들은 다육식물 묵은둥이라는 말이 조금은 생소하게 들릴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다육이를 묵은둥이라고 부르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육식물 묵은둥이는 오래 시간이 지난 다육식물들을 보고 묵은둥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여기 뒤에 있는 다육식물들을 가지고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다육이 줄기 목대를 보시면 아직 초록색을 띤 여리여리한 줄기가 보이시나요? 하지만 이 다육식물은 나무처럼 목질화가 되어 있죠. 좋은 환경에서 오랜 시간을 지나면 이렇게 튼튼한 나무 같은 목대가 생겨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목대가 긴 다육식물로 말씀드리자면 여기 아래쪽은 나무처럼 목질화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하지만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여리여리한 줄기가 나온답니다. 방금 보신 영상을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묵은둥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다육식물을 보실 때 줄기가 목질화가 되었나 안 되었나 확인을 하시면서 세월의 흔적을 대충 확인하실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줄기가 나무처럼 단단한 목질화가 되어 세월을 나타내는 모습 너무 신기하고 예쁘지 않나요? 그럼 잠시 예쁜 다육식물 묵은둥이를 한번 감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금껏 설명드린 것처럼 다육식물이 묵은둥이가 되어갈수록 식물의 가치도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육식물이 묵은둥이가 되어갈수록 다른 좋은 점들도 있답니다. 앞으로는 어떤 점이 좋은지와 다육식물 묵은둥이로 키우기 등 그런 영상들도 제 채널에 올라갈 예정이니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은 다육이를 보는 또 하나의 관점 포인트, 묵은둥이를